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부활 팔 일 축제 토요일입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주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신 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다. 그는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주신 여자였다. 그 여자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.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여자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. 그 뒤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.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. 마침내 열한 제자가 식탁에 앉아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. 그리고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. 되살아난 당신을 본 이들의 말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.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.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. 주님의 말씀입니다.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. 주님의 부활은 먼저 빈무덤으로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. 여인들이 첫 목격자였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소식으로만 그 이야기를 전해 듣습니다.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은 여인들과는 달랐습니다. 그리고 주님을 만난 동료들의 증언조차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. 그들은 토마스를 거론하지 않더라도 한결같은 모습이었다고 마르코 복음은 전합니다. 그들에게 주님의 부활은 사실일 리 없었던 겁니다. 그래서 주님이 직접 나타나십니다. 그리고 그런 제자들을 마주하십니다. 당신의 손과 발에 난 상처를 보여주시며 만져보라시며 말입니다. 죽은 주님을 확인시켜 부활을 증명하시는 주님이십니다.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. 제자들은 참 어리석습니다. 지금 우리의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믿음이라고는 없습니다. 아무리 실망이 컸다 하더라도 또 두려움의 상태라고 하더라도 주님 보시기에 한심하고 안타까움을 넘어 화가 날 정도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. 그런 주님의 말씀이라면 당연히 그들의 실망스러운 태도에 바탕을 둔 말씀이어야 합니다. 경고라든지 훈계여야 마땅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씀이 등장합니다. 처음 읽는 사람이라면 몇 번이고 다시 찾아보고 이어진 다른 말을 찾을 만한 말씀이 등장합니다.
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. 주님은 꾸지람과 함께 당신의 부활을 확인시켜 주신 다음 바로 복음을 선포하라고 사명을 주십니다. 당신의 부활을 믿지 못했고 직접 본 사람들의 증언도 거부했던 제자들이지만 주님은 그것에 상관하지 않으십니다. 그들을 나무라셨지만 주님은 그들을 당신 도구로 쓰십니다. 제자들은 분명 모자라고 못 갖춘 이들이었지만 주님의 복음이자 자신들이 경험한 하느님에 대한 말씀을 전할 사명을 받게 됩니다. 모든 피조물에게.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? 주님이 부활하셨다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알던 주님이 진리요 하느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 사랑이시라는 사실을 전해야 합니다. 주님은 우리가, 아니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이 그런 하느님을 아는 것 때문에 당신을 희생하시면서도 기꺼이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. 그것이 진정 부활의 증언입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